반갑습니다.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공개도면 중 17번 도면의 모델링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모델링 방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자, 이 도면도 1번 파츠와 2번 파츠로 나눠져 있죠. 어셈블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지점을 원점으로 잡고 작업해야 되겠죠. 자, 이 부분이 1번과 2번이 assemble 되는 지점이죠. 자, 작업을 하기 전에 단위를 좀 조정하겠습니다. 윈도우 메뉴에서 Model Info, 단위를 센티미터로 작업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프론트죠. 우리도 화면을 프론트로 보겠습니다. 자, 안에 있는 이 원은 구멍이 뚫리는 부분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작업을 하고 외형부터 먼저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크기가 R6죠. 그리고 반원이죠. 우리가 센티미터로 작업할 때는 반원일 경우에 적정 세그먼트를 24개로 작업을 하죠. 자, 근데 저는 이런 경우에는 보통 원으로 그냥 작업을 합니다. 제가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공개도면을 작업할 때는 그냥 아크는 아크로 그리고 원은 원으로 그리고 그렇게 작업하는데, 평상시에 제가 부품 모델링 할 때는 항상 원으로 작업을 합니다. 그 이유가 있겠죠. 자, 보통 우리가 아크로 작업할 때는 아무리 센티미터 단위로 작업한다 하더라도 크기에 따라서 적정 세그먼트를 계속 변경을 하죠. 지금처럼 반원일 때는 24개, 그리고 4분의 1일 때는 12개, 자, 그리고 8분의 1일 때는 그럼 6개가 되겠죠. 계속 아크로 작업할 때는 그런 식으로 조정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원으로 작업하면은 조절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원을 하나 그리는데 사이드를 48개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5mm짜리 원을 그려보죠. 자, 얘는 지금 48개니까 당연히 세그먼트가 48개로 되어 있겠죠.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반원으로 작업한다면 반을 잘라야 되겠죠. 그럼 얘는 24개로 바뀌겠죠. 자, 이번에는 8분의 1입니다. 4분의 1이죠. 자, 4분의 1 보면은 12개로 되어 있죠. 자, 8분의 1로 해보죠. 당연히 얘는 6개로 바뀝니다. 그래서 아크의 크기와 관계없이 원으로 작업하게 되면은 적정 세그먼트를 우리가 조절할 필요가 없다. 물론 작업 후에는 필요 없는 부분은 지워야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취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릴 때 우리가 단위를 센티미터로 작업하는 이유가 아크의 크기와 상관없이 적정 세그먼트를 한 번만 설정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변경을 안 해도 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센티미터로 작업하는 이유가 그것만 있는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그런 부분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같은 도면을, 하나의 도면을 가지고 작업한다면은 그 안에 들어가는 아크나 원은 항상 크기를 최대로 정해놓고 그 안에서 쪼개지는 게 맞겠죠. 그렇게 해야지 모양이 예쁘게 나올 겁니다. 자, 모양이 예쁘게 나온다는 게 지금은 무슨 뜻인지 아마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중에 모델링 작업을 다 한 다음에 출력을 하기 위해서 파일을 STL 파일로 변경을 하겠죠. 그리고 나서 STL 파일을 스케치업에 불러와 본다면은 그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원을 그릴 때는 그리는 방향을 항상 축 방향과 일치되게 그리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작업하다 보면은 이미 그렸던 원에 덧대어서 다시 원을 그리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또는 아크 위에 다시 원을 그릴 수도 있고요. 자, 그럴 때 축 방향이 다르게 되면은 모양이 이상하게 됩니다. 자, 그것도 한번 볼까요? 지금 얘가 5mm죠. 자, 제가 5mm 원을 다시 그리는데 이번에 축 방향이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5mm 원을 그렸는데 겉보기에는 똑같아 보이죠. 하지만 확대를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끝부분이 불일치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작업에 문제가 생기겠죠. 자, 그래서 세그먼트 개수도 항상 똑같이 해야 되고 원을 그리는 방향도 축 방향대로 맞춰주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얘는 지우고 본격적으로 모델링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R6니까 그냥 6mm 원을 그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업할 부분은 이 부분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라인 툴을 이용해서 우리가 치수대로 작업해도 되겠지만은 사각형을 그려서 외형을 만들고 모양을 다듬어 나가도 될 겁니다. 제가 아마 첫 시간에 그렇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모델링의 기본은 원 또는 아크 그리고 사각형을 이용해서 외형을 만들고 그 다음에 모양을 다듬어 나간다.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죠. 자, 물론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여기서도 그냥 사각형으로 작업하죠. 자, 이 사각형 크기가 중심에서 15mm죠. Rectangle 선택하시고 콤마 15. 자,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사각형이죠. 높이는 50mm에 6mm입니다. 그러면은 역시 여기서 이 방향으로 가야 되겠죠. 가면서 자, 50에 6mm니까 50,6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정확하게 50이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6mm가 나오겠죠.
자, 필요 없는 부분은 좀 지우겠습니다. 여기까지 지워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작업할 부분이 이 부분이죠. 자, 얘는 중심에서 6mm 그리고 각도가 45도죠. 여기서 6mm 그리고 각도기 툴로 45도. 자, 이 부분에 라인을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작업해야 되겠죠. 자, 여기는 C3 chamber죠. 그러면 이 부분에 사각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3,3 그리고 라인 툴로 연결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은 3mm, 2mm, 5mm죠. 자, 여기서 3mm, 2mm, 그리고 또 5mm죠. 라인 툴 선택하시고, 자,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그려야 되는데 여기는 치수가 지금 A입니다. 이렇게 assemble 되니까 자, 이 부분이겠죠. 10mm는 바깥쪽이고 안에 있는 이 부분이죠. 자, 여기는 6mm니까 얘가 들어가야 되니까 1mm 크게 그려야 되겠죠. 그럼 7mm로 작업하겠습니다. 3.5mm. 자, 그리고 얘도 지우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는 다 됐죠. 이제 뽑아내면 되겠죠. 자, 뽑아낼 치수가 지금 보면 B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이 이 가운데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얘가 5mm니까 우리는 4mm로 뽑아내야 됩니다. 자, 뽑아낼 때 앞으로 뽑아낼 건지 뒤로 뽑아낼 건지 봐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은 원점에서 앞쪽으로 뽑는 게 맞겠죠. 자, 앞쪽으로 4mm 뽑겠습니다. 90% 선택하시고 4mm. 자, 그리고 얘는 그룹으로 만들죠. 체크. Solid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얘는 잠시 하이드 시켜주시고, 자, 이번 파츠를 작업해야 되겠죠. 자, 이번 파츠도 이 부분이 프론트겠죠. 그러면 우리도 다시 프론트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이드는 지우겠습니다. 자, 이번 파츠는 이 부분을 원점으로 잡고 작업해야 되겠죠. 자, 이 부분이 우리 1번 파츠와 assemble 되는 부분이죠. 물론 작업 후에는 1번 파츠를 오른쪽으로 0.5mm 이동을 해야 되겠죠. 딱 붙어 있으니까. 자, 크기가 6mm였죠. 그러면 3mm, 그리고 길이가 5mm죠. Push pull로 5mm.
자, 그 다음에 바깥쪽에 이 부분을 그려야 되겠죠. 자, 얘는 지름이 10mm죠. 서클 선택하시고 중심점 찾아야죠. 안 찾아지죠. 잘 안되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은 잘 안 쓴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자꾸 하다 보면 됩니다. 지금 잡히죠. 자, 지름이 10mm니까 5mm. 그리고 push pull로 뽑아내야 되겠죠. 전체 길이가 15mm고 5mm, 5mm니까 얘도 5mm겠죠. 5mm 더블 클릭. 자, 얘는 지우면 되겠죠. 자, 지웠더니 뒤에 있는 면이 깨지죠. 본래 지워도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면이 깨지죠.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작업을 잘못했거나 그런 건 없죠. 자, 이렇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작업장으로 돌아가서 한번 보죠. 자, 우리가 push pull로 뽑을 때 안쪽부터 먼저 뽑았죠. 그런데 안에 있는 원은 이 뒤쪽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다 뽑아내고 얘를 지웠을 때 뒤쪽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면이 깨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현상을 방지하려면은 바깥쪽에 있는 얘를 먼저 뽑아주면 됩니다. 자, push pull 하시고 5mm 그리고 더블 클릭. 자, 얘를 먼저 뽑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뒤에 연결과 끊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얘를 지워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또 다른 방법은 우리가 push pull로 뽑을 때 습관적으로 그냥 컨트롤 키를 누르고 뽑으십시오. 그러면은 뒤쪽과 분리돼서 면이 따로 만들어져서 뽑히게 되겠죠. 자, 그렇게 했을 때는 지워도 상관이 없겠죠. 물론 중간에 internal face는 생길 겁니다. 자, 하지만 internal face는 우리가 나중에 없앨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말이 나온 김에 그 부분도 한번 볼까요? 다시 작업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안쪽 걸 먼저 뽑더라도 우리가 컨트롤 키를 누르고 뽑아줍니다. 5mm. 자, 그럼 이 부분은 뒤에 부분과 별개로 면이 만들어져서 뽑혔겠죠. 얘를 지우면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검사를 해보면은 중간에 internal face가 생겨 있겠죠. 그렇죠. 자, 이런 부분은 우리가 픽스할 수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죠. 자, 다시 그룹을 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업할 부분은 이 부분에 지금 필렛 처리가 되어 있죠. 자, 치수가 없기 때문에 화면 아래쪽을 보면은 지시 없는 라운드는 R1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R1만큼 깎아줘야 됩니다. 자, 물론 round corner를 이용하면 간단하죠. 선택하시고 round corner 1mm죠. 자, 1mm 되어 있네요. 클릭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선이 보이는 게 싫으신 분들은 작업할 때, 자, 한번 볼까요? 옵션을 중간에 코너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하이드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하는 것도 체크를 하죠. 그러면은 이렇게 작업이 되겠죠.
자, round corner를 이용하면은 간단하게 작업이 되지만은 기본 tool로 작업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겠죠. 물론 이제는 아시겠죠. Follow me로 작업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상태에서는 follow me로 작업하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한번 볼까요? 다시 작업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얘가 우리가 지금 5mm만큼 다 뽑아냈죠. 그러면 속으로 follow me 돌릴 단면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1mm만큼 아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속으로 아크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작업 못 하겠죠. 자, 그래서 아크의 크기가 1mm니까 얘를 다시 1mm만큼 집어넣어야 되겠죠. 1mm 집어넣고 이 상태에서 이 부분에 1mm 아크를 그려서 follow me로 돌려야 됩니다. 해볼까요? 자, 여기에 아크를 바로 그리기가 쉽지가 않겠죠. 화면을 살짝 돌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우리가 아크를 바로 그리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먼저 사각형을 하나 그리죠. 1,1로 사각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Rectangle 선택하시고 1,1. 자, 그리고 arc tool 선택하시고 Z축으로 바꾼 다음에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얘는 지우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경로로 만들고 follow me 단면 잘 만들어졌죠. 자, 중간에 면이 없으니까 이 부분은 라인을 연결해서 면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지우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작업이 잘 됐죠. 확인해 보죠. 자, 여기까지 5mm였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5mm. 정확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기본 tool로 작업이 가능하지만 round corner를 쓰는 게 훨씬 더 간단하죠. 자, 앞쪽에 이 부분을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뒷부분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얘는 방해가 되니까 그룹으로 만들어서 잠시 숨겨 두겠습니다. 체크를 일단 해보죠. 자, internal face가 많이 생겼죠. 우리가 follow me로 돌렸기 때문에 당연히 생길 겁니다. 얘는 fix를 하겠습니다. Fix 해주시고 그리고 hide. 자, 다시 화면을 front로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 크기가 R6죠. 자, 서클 선택하시고 6mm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도 6mm인데 이 부분은 그냥 가이드 없이 line tool로 바로 작업하겠습니다. X축 방향 6mm. 자, 위에도 똑같이 6mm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은 각도가 135도입니다. 여기도 135도죠. 각도기 tool 선택하시고 자, 오른쪽 끝까지는 중심에서 44mm죠. 여기도 라인 툴로 작업하겠습니다. 44mm. 자, 그리고 위쪽으로 다시 6mm 올라가죠. Z축 방향 6mm. 자, 그리고 안쪽으로 다시 2mm가 들어옵니다. 자, 이 부분은 3mm, 3mm chamfer죠. 자, 여기는 사각형을 그리겠습니다. 3 곱하기 3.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은 그냥 라인으로 연결하면 되겠죠. 다시 라인 툴 선택하시고 여기도 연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스케치는 다 했죠. 이제 이런 식으로 뽑아내야 되는데 우리가 원점을 여기를 잡고 작업했죠. 그러면 뒤쪽으로 5mm. 자, 면이 나눠져 있으니까 컨트롤 키 눌러야 되겠죠. 5mm. 자, 그리고 가운데 이 부분은 다시 앞쪽으로 5mm가 나와야 되겠죠. 5mm. 자, 가이드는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체크를 해봐야죠. 그룹 만들어서 체크. 자, internal face 잡아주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면은 이 부분도 작업이 다 됐죠. 이제 숨겨뒀던 거 불러내서 확인해 봐야죠. 자, 얘는 다시 숨기겠습니다. 숨겨주시고. 잘 됐죠? 자, 두 개를 한 개로 합치겠습니다. 선택하시고 Outer Cell. Solid 잘 돼 있죠. 자, 마지막으로 숨겨뒀던 거 불러내서 assemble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Left로 보시고, 자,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얘가 0.5mm 이동해야 되겠죠. 0.5mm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 부분은 단면으로 확인해 봐야 되겠죠. 섹션 선택하시고, 자, 이 부분도 0.5mm가 나와야 되겠죠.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작업이 다 끝이 났죠. 비번호 각인을 해야 되는데 이 위치에 각인해야 되겠죠. 자, 얘는 회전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17번 각인하겠습니다. 맞죠? 17번.
자, 여기 안 올라가죠. 회전시켜야 되겠죠. 자, 일단 올려놓고 회전시킬까요? 이 정도 돌려놓고 그리고 다시 무브 툴로 옮기겠습니다. 자, 요 정도 갖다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얘가 그룹이니까 그룹을 풀어야죠. component도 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7번 도면도 작업이 모두 끝이 났죠. 마지막으로 사이즈를 조정해야 되겠죠. 자, 이 치수가 다 쪼개져 있어 가지고 어디를 집어야 될까요? 아, 이 부분이 10mm죠. 자, 여기가 그럼 100mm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클릭하고 10이라고 입력하고 엔터. 자, 이렇게 해서 17번 도면의 작업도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